배불러서 기분 좋아. 헤 조루증 증세 있는 거 아니냐고? 지킬 앤 하이드가 뭔지 모르? 너희는 이런 거 하지 마라. 일단은 브이알 좀 끼고 오도록 하겠단 말이야. 해. 해요, 해요, 해. 아니, 아니야. 강아지 푸른, 강아지 감없는 뿌리. 아니, 아니야. 고추 천장이, 고추 감없는 뿌리. 오, 네. <coughs> 와해, 려리, 려리, 려리. 아, 배불렁. 배불렁, 배불렁, 배가 불러, 배고하다, 배.
배불렁 배불렁.
어? <laughs>
아니 아니야.
찐 거 아니야? 아니, 그럼 빨리, <laughs> 빨리 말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.